방법이 없는데. 아, 이거 어떡하죠? 초반에 중앙 넉점을 끊었어야 됩니까? 그러게요. 이쪽을 너무 집을 좀 많이 지어줬다는 느낌이 조금 있네요. 이거 좀 이길 수 있는 방법이 조금 없어요. 이길 수 있는 방법이. 이것도 물러나야 된다면 이것도 조금 그래요. 이것도 조금 있어요. 이거 어떡하지? 라는 생각이 좀 드네요. 아, 이거 어떡하지? 거기도요? 따고요? 어떻게 하나? 이게 문제인데. 근데 아직 방법이 있습니다. 박상순이 반갑습니다. 방 제목 바꾸고 다시 시작하면 된다. 그것도 있는 좋은 방법이죠. 방 제목을 바꾸고 가는 것도 뭐 나쁘진 않는 것 같습니다만 방 제목을 좀 바꿔야 되겠죠?
하나, 둘, 셋.
고요. 아, 이건 뭐 물러나겠습니다. 방법이 없어요. 방법이. 어, 중앙에 많이 생겼는데 그게 모를지 몰라. 지금 자충을 모를지 몰라요. 그래서 내가 지금 그걸 기대를 하고 있는 거죠. 지금 그걸 좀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그죠? 자, 단치고 이어주길 기대해야지 뭐. 이거 이어주기를 기대를 할게요. 이 아이가 이어줄 수도 있어요. 여기 이어줘서 수가 좀 날 수도 있습니다. 그걸 이어주면 어, 이어줬어! 이겼다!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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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겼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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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났습니다. 상대가 딱 걸렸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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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박이죠? 딱 걸렸지? 야, 이게 내가 이걸 딱 거기 둘 것 같더라고, 내가. 이거. 야, 이 칠 연승 왔어, 칠 연승. 이거 방제목 안 바꿔도 되죠? 야, 진짜. 아, 이거, 이걸 지금 걸립니까, 이거? 거기 딱 단점 내가 여기가 마지막 내가 노림수가 있었는데 이어주네. 여기를 왜 뒀는지, 왜 여기를 왜 뒀는지 아시겠죠? 여기를 왜 뒀는지 아시겠죠? 어, 들어오자마자 대박입니까? 여기를 왜 뒀는지 아시겠죠? 꼼수가 아니고 여기를 왜 뒀는지를 의미가 있는 거예요. 이게 승부수입니다. 승부수. 승부수라고 보시면 돼. 승부수. 이게 승부수야. 아, 더러운 승리보다 깨끗한 패배가, 아니 그게 아니고 이온바둑이 아니고요. 이남준님 반갑습니다. 이거, 아, 이거 진짜 이거는 정말 여길 딱 뒀는데 여길 딱 걸리네 여기. 와, 진짜 정말 이거 진짜 신의 한 수라고 봐야지. 신의 한 수. 악당 목록이 시급합니까? 이십 집이네. 아, 잘 둔다 이 아이가. 이 아이가 보통 아이는 아니, 아니었네요. 이 아이가 보통 아이가 아니었다는 게 좀 있네. 어, 이거 뭐야? 와, 이걸 배를, 아, 배가 났어, 배가 났어. 이겼습니다, 이거. 아, 이거 배만 이긴 거 아니야? 아, 아, 아.
아, 근데 진짜 정말 진짜 거기서 마우스 미스를 내냐. 아우, 아우 진짜. 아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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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우. 진짜 거기서 마우스 미스를 내냐. 아우, 이거 진짜 승기를 잡았는데 이겼는데 이거. 와우. 마음이 너무 급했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마음이 마음이 너무 급해가지고. 아유, 진짜 승기 잡았는데 이번에. 아유, 내 진짜. 아우, 너무 너무 좋아가지고 그걸 망했다, 망했다. 이길 수도 있겠다는 느낌이 팍 드는데. 이긴 거 아니야? 이긴 거 아니에요? 이긴 거 아니야? 뭔가 모르게 이긴 거 같은데? 안 되나? 안 되나? 아, 축인데 이거. 아이 참 진짜 이게 축이야? 이거 축인 거야? 이게 축인 거예요? 축이에요? 이으면 축인 거 같은데? 이으면 이거 축 같은데? 축 아니야? 축, 축 아닙니까 이거? 축 같은데? 파스, 파스님 반갑습니다. 축 아니야? 자, 한번 나가볼게 이거. 아니, 아니 이거 축복은 할 수도 있는 거예요. 축복은. 축복은 할 수 있는 건데 이게 축인가? 나가고 축인 거 같은데 이거. <laughs> 아, 이거 축 같은데? 어, 이거 생각보다 이거 루벳이 잘 두네. 아니 저거 이거 축 같은데 이거? 축 아니야? 나가볼게, 나가볼게. 어차피 졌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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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잡히면 어차피 졌기 때문에 나가볼게 이거. 축복을 할 수 있어요? 딴 데 둘 수 있어? 딴 데 둘 수 있어? 딴 데 둘 수 있어? 내가 봤을 때 딴 데 둘 것 같은데? 딴 데 안 두나? 딴 데 둘 것 같은 느낌도 있는데 이거? 아이 참 진짜 뭐 이거 <laughs> 진짜 뭐 장난하는 것도 아니고 뭐야 이거?
축복을 하나? 아이. <laughs> 아유, 진짜 이렇게 지나? 와, 진짜 얄짤없네 이거. 낙관 안 했으면 이렇게 둘 필요가 없지 않습니까? 꼭 낙관을 해가지고 이렇게 된다니까? 참 신기한 게 참 신기해요. 바둑이 참 신기하다는 느낌밖에 없습니다. 신기하다는 거 많이 신기해. 나는 내, 내가 바둑을 내가 두고 있지만, 이종훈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내가 내가 바둑을 두고 있지만 내가 신기해. 그 느낌은 저만의 판단인지까지 모르겠습니다만 좀 신기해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내가 내가 둬도 또 지는 것 같은데 이거 몇 집 지고 있는데요? 아니, 내가 이긴 바둑 이거 대마를 잡으면 끝나는 건데, 대마를 잡으면 끝나는 거 아닙니까? 그걸 왜 이렇게 둬가지고 바둑을 막하냐고요. 참 어이가 없는 게 그런 거죠. 끊고요. 아, 여기를 둔 이유가 뭐냐면, 여기를, 여기 두면 단수치가 패맛이 있습니다. 그죠? 짱구아빠님, 여기 패맛이 있으니까 여기를 단수치기 위해서 여기를 둬야 돼요. 이렇게 치면 여기 단수 여기 패맛이 있지 않습니까? 그죠? 패맛이 있으니까 그렇게 둔 거죠. 맛이 좀 나빠졌어요.
하나, 둘.
그죠? 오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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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겼습니다! 이겼습니다. 한 방에 끝났어. 에이치아이아이오피디님 반갑습니다. 한 방에 끝났습니다. 훈수구단님 반갑습니다. 어서오세요. 한 방에 끝났습니다. 끊어서 끝났어. 봤습니까? 한 방에. 이게 이제 어떻게 보면 이제 승부수 아닙니까? 승부수. 승부수에 그냥 끝내버리죠. 이야, 한 방에 끝내버렸어. 한 방에. 이게 바둑이야. 멋지죠? 두고. 이게 지금 어떻게 됩니까, 이거? 단친다. 둔다. 잇는다. 자, 이게 어떻게 되는지 볼게요. 젖혀요? 아, 맞네. 이거 젖히면 되네. 아, 맞네, 맞네. 아, 이거 훈수 아니야? 훈수 아니야? 직지심체님은 훈수한 거 아닙니다. 절대 훈수한 거 아니에요? 절대 훈수한 거 아닙니다. 이거 훈수한 거 아니야? 내가 봤어요. 내가 딱 보려고 두려고 했는데 직지심체님이 젖히라고 했어. 맞아, 맞아, 맞아. 이거 내가 훈수 아니야, 훈수. 절대 훈수 아니야. 직지심체님 훈수 아닙니다, 이거. 이거 오해하지 마세요. 이거 훈수 아니야, 훈수. 내가 봤어, 봤어. 봤어. 훈수 아니에요, 훈수. 절대 훈수 아닙니다, 이거. 절대. 이건 농, 네버 훈수 아닙니다. 훈수 절대 아니고, 이건 내가 알고 있었어. 분명히 봐, 봤어요, 봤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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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본 거예요. 절대 훈수 아니야. 절대 훈수 아니야. 훈수라고 하시면 안 돼, 이거. 누가 훈수라고 합니까? 절대 이거 훈수 아니야. 야, 던지자. 와, 나 진짜 이거 좀 진짜 너무하다. 차이가 지금 몇쯤 나냐면요.
돈 빼도 삼십 집 이상 이겼습니다. 와, 정말 이게 좀 너무한 거 아닙니까 이거? 이 정도면은 진짜 너무한 거 아니야? 좀 너무한 거 아니냐? 이 두께. 아이, 못되나 이게 좀 자충이라서 이게 지금 넘어가지도 못하는구만. 자충이라서 넘어가지도 못하는 걸. 아, 두께 뭐 어떻게 둘라고. 아, 넘어가 빨리. 넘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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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넘어가. 야, 어떻게 할 건데? 뭘 어떻게 할 건데? 어? 뭐야? 아, 이게 뭐야 이거? 내 순, 순식간에 이게 뭐였어? 못 봤는데 이게 뭐였습니까 이거? 아, 아니 순식간에 이, 잠깐만, 이거 형태가 좀 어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백이 좋아, 백이 좋아. 아, 이 못된 아이네 이거 지금. 아우, 이거 진짜 이거 아.
두 번 남았습니다.
와, 이거 진짜 너무한 거 아니야? <laughs> 아니, 아니 이거 뭡니까 이거? 갑자기. 아니 던져야 될 걸 안 던지고 진짜. <laughs> 단수를 못 봤어, 단수를. <laughs> 단수를 못 봤는데. 아, 기다린 보람이 있다고요? 아, 나 진짜 어이가 없다 이거. 끝난 게 아니네, 끝난 게 아니네. 이거 내가 지금 불리해요 지금 이거. 와, 진짜 이건 진짜 이건 진짜 아니다 이거는. 이건 비매너 아닙니까, 비매너. 야, 이거 진짜 비매너 아닙니까 이거? 이거 진짜 비매너 같은데?